아우.
지훈아, 아빠 오셨네?
또 핸드폰만 찍으면은 모른 척하고. 아우.
어, 오는 거야?
어.
아우.
지훈아, 아빠 오셨네.
예.
아우.
지훈이 오랜만이에요.
지훈이 오랜만이래요.
우리 아가.
아빠 알아보네? 아빠 오라, 알아봐요?
우리 애기.
아이, 아빠 오니까 기분이 좋았어요.
이제 밥 먹어라.
아빠 오니까 기분이 좋아요. 왜 갑자기 침묵? 아빠가 아마 아는 척 안 해주니까 침묵이야. 아빠 보고 이러는데.
우리 아가.
우리 지훈이.
아, 아빠가 그렇게 좋아.
우리 애기.
봐봐, 아빠 보고 해봐. 아니, 지훈이 보고 해봐. 지훈아, 아빠 봐봐.
Fucking
지훈아.
응? 아빠 봤다. 아빠 봤다. 아, <laughs> 아빠가 좋아. 쑥스러워요. 응.
또 뭐야?
No.
Тогда мы, домой.
좋아, 좋네. 아빠 보고.
또 먹방을 해야 되지. 목욕해야 돼.
Мама я?
어, 나 옷이. 목욕해야 되지.
어, 지훈이 먼저 먹어라.
아, 지훈이 한 번 더 봐봐.
자, 보자. 지훈, 지훈.
지훈이 한 번 더 봐봐. 봐봐, 지훈이 가만히 있어봐. 아빠가 오늘. <laughs> 쳐다보고 좋아 죽.
이제 콧물 괜찮다. 어제 그거 해줬어. 세 번인가.
아,
아, 그래.
그랬더니 뚫리더라고.
아빠 그렇게 쳐다보는가.